국민연금은 30%를 주는데 다른 연금들은 50%를 줍니다. 이거 차별 아닌가요? 부부가 연금의 종류가 다르면 삭감하는 게 없습니다만 연금의 종류가 같으면 삭감이 됩니다. 이거 결혼 상대 고를 때 연금까지 봐서 골라야 됩니까? 국민연금이든 공무원연금이든 군인연금이든 사학연금이든 이런 공적연금을 많이 타는 방법은 한마디로 오래 사는 겁니다. 무조건 무조건 오래 살수록 이런 공적연금을 많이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래 살고 싶다고 오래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누구나 맞이하게 되는 죽음. 만약 내가 생각보다 일찍 죽는다면, 그리고 내 배우자가 나보다 먼저 죽는다면 우리들이 붙던 이런 공적연금들은 어떻게 될지 궁금증이 드실 겁니다. 자, 우선 우리가 부부 중에 한 명만 이런 공적연금을 탄다 그러면 문제는 간단합니다. 자, 남편이 뭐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을 타다가 타계하고 아내는 전업주부로 아무런 연금을 타고 있지 않는다 그러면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아내는 남편이 죽은 다음에 이 유족연금을 타게 되는데요. 대개 남편이 받던 연금의 60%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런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은 무조건 60%고요. 국민연금은 이 본인의 가입 기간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만 20년 이상 가입했다 그러면 60%, 최고 60%까지를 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유족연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만약에 월 200만 원의 저런 연금을 타다가 타계했을 경우에 아내분은 이거의 60%니까 월 120만 원을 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유족연금에서 꼭 나오는 질문이 이거죠. 저렇게 유족연금 받게 되면 상속세 내느냐 이런 질문 하시는데 상속세 안 냅니다. 한마디로 유족연금은 부부가 공동으로 일군 재산이라고 봐서 그거는 상속재산으로 보지 않는 겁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배우자가 타계하면서 유족연금을 남겼는데 이게 본인이 타던 연금도 있다 그러면 문제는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한마디로 1 플러스 1은 몇이 되느냐의 문제인데요. 이게 1 플러스 1이 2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이게 연금 수령에 따른 중복 조정 문제 때문에 바로 1 플러스 1이 2가 되지 않는 경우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복잡한 문제인데 제가 저 표 하나로 완벽하게 요약을 해놨습니다. 자, 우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본인의 노령연금을 다 받고요. 이게 1입니다. 그리고 이 배우자의 유족연금을 다 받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만은 이걸 다 주지 않고 이때는 30%만 줍니다. 그래서 1 더하기 1은 1.3이 됩니다. 한마디로 본인의 노령연금과 이 배우자의 유족연금을 30%만 가산해서 받는 그럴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배우자의 유족연금만 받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본인의 노령연금이 적다 그러면 그걸 완전히 포기하고 배우자가 받는 이 유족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우자가 받는 연금의 최고 60%죠. 60%만 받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둘 중에 뭐가 유리한지를 계산을 해봐서 유리한 걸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국민연금을 부부가 둘 다 타다가 한 명이 죽었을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좀 중복 조정을 통해서 연금 주는 걸 좀 줄이겠다 이런 의도인데요.
이게 좀 상당히 안타까운 경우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실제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1 더하기 1은 1.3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본인 연금은 80만 원을 타는 경우인데 배우자가 사망해서 유족연금은 111만 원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본인의 연금과 유족연금을 더해서 191만 원을 주면 굉장히 해피할 것입니다만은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유족연금의 30%만 추가를 해줍니다. 그래서 본인 연금 80만 원에 유족연금 30%만을 가산해서 113만 원을 주게 됩니다. 즉 191만 원이 아니라 113만 원만 준다는 얘기입니다. 1 더하기 1이 2가 아니라 1.3이 되는 경우입니다. 자, 이거 보면 인상이 좀 찌푸려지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뭐 그래도 이 부부가 낸 납부보험료 1억 1,500만 원보다 이럴 경우에도 85세까지 살 경우에 예상 총연금은 3억이 넘으니까 그래도 괜찮은 거다. 아마 이렇게 국민연금공단은 설명을 하겠죠. 자, 그럼에도 뭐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저는 저 두 번째 경우가 조금 더 화가 나더라고요. 이거는 1 더하기 1이 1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이 본인의 연금이 적어요. 54만 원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유족연금이 82만 원이 좀 넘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본인의 연금을 타고 유족연금의 30%를 가산해서 탈 수도 있지만 이거는 아싸리 그냥 본인 연금을 포기하고 유족연금을 타는 게 오히려 액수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해보니까 유족연금이 82만 3,420원이네요. 그래서 뭐 이렇게 타는 것도 방법입니다만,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본인 연금 54만 원은 한마디로 한 줌의 재처럼 완전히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물론 두 가지 방법 중에서 뭐 이 방법이 유리해서 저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지만요. 본인이 보은 국민연금, 노령연금이 그냥 완전히 사그라진다, 완전히 없어진다. 여기에 대해서 좀 분노와 실망을 표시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 닥치면서 아, 내가 괜히 국민연금 했다라는 그런 후회가 충분히 있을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중복 조정은 반드시 국민연금만의 얘기는 아닙니다. 특수 직역연금들, 주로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인데요. 본인과 배우자가 모두 이런 특수 직역연금 가입자라고 하면 아까 국민연금과 똑같은 경우처럼 이 배우자가 사망했을 경우에 이 중복 조정을 통해서 연금이 삭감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차별은 분명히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이 본인 노령연금에 이 유족연금의 30%를 가산하지만 이런 특수직역연금은 이 본인의 퇴직연금에다가 이 배우자 유족연금의 50%를 가산하게 됩니다. 자, 국민연금은 30%만 주는데 특수직역연금은 왜 50%만 주느냐? 이거 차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분명히 차별은 차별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 부부가 동시에 뭐 공무원연금을 했어도 저렇게 50%를 가산하게 되고요. 만약에 뭐 남편이 공무원연금이고 아내가 사학연금이라고 해도 이럴 경우에 배우자가 사망했을 경우에 바로 저 두 번째 공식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퇴직연금과 배우자 유족연금의 50%를 가산해서 그렇게 연금을 수령하게 돼 있습니다. 한마디로 1 더하기 1은 1.5다. 이 결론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배우자가 사망했을 경우에 중복 조정을 통해서 연금을 삭감하는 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해피하지 않은 연금 삭감과는 달리 연금을 깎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죠? 그렇습니다. 바로 저런 경우입니다. 배우자 한 명은 국민연금을 들고 또 다른 배우자는 특수직역연금을 들면 연금 삭감이 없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본인이 국민연금이고 배우자가 이 특수직역연금이라고 할 경우에 이 본인의 노령연금을 다 타고 거기에 이 배우자가 받던 특수직역연금의 유족연금 최고 60%죠. 60%를 더해서 그대로 받게 됩니다. 아무 삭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특수직역연금 수령자고 그리고 배우자가 국민연금 수령자라고 하면 이 본인의 퇴직연금에다가 이 배우자의 유족연금까지 합쳐서 이것도 아까 최고 60%였죠. 합쳐서 그대로 타게 됩니다. 이것도 중복에 따른 이 조정 문제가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한마디로 이런 경우에는 아주 해피하게 1 더하기 1이 1.3도 아니고 1.5도 아니고 2라는 아주 행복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방송 보시면 좀 화가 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아니, 연금 종류가 다르면 삭감을 안 한다. 연금 종류가 같으면 삭감을 한다. 이거 뭐 결혼할 때 연금 종류까지 봐서 결혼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뭐 연금만 따지면 그렇습니다. 뭐 그렇다고 우리가 결혼할 때 그런 거를 감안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분명히 제가 봐도 좀 이상한 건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정부 얘기를 들어보면 설명은 이런 겁니다. 이 같은 연금 체계 내에서는 이 중복으로 받을 경우에 이 사회보장이라고 하는 사회복지라고 하는 연금의 성격을 감안해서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삭감을 한다, 조정을 한다. 하지만 이 국민연금과 다른 특수직역연금은 완전히 체계가 다른 연금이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까지 삭감을 할 수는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정부 설명이 뭐 전혀 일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아무튼 최근에 이 국민연금 이탈 현상이 좀 생각보다 빨리 가시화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본인이 국민연금 탈 나이가 되지 않았는데 먼저 타는 이 조기 노령연금도 늘고 있고요. 그리고 본인이 국민연금을 굳이 붙지 않아도 되는 의무 가입자가 아님에도 드는 임의 가입자가 있습니다. 이런 임의 가입자 숫자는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더 이상 국민연금을 붙지 않아도 되는 나이가 됐음에도 계속 가입하는 임의 계속 가입자 숫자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국민연금에서 좀 이탈하려는 경향도 분명히 보이고 있는데요. 가장 큰 원인은 역시 건보료 관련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이런 현상의 원인에는 이 연금 중복에 따른 이 중복 조정의 문제도 분명히 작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문제도 몇 번 국회 개정안이 올라갔는데요. 뭐 별로 그렇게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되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이 국민연금을 개혁하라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국민연금 개혁 굉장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소비자 입장에서 그리고 연금을 드는 사람 입장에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건 좀 합리적으로 좀 개편하는 그런 노력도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저희는 지금까지 이 연금 중복 수령에 따른 이 조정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